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이번에 유진게임즈에서 버튜버 파라노이아라는 게임을 출시하게 되었는데요. 저는 그 게임 안에서 일 인 이 역을 연기하였습니다. 바로 히요루와 하유리라는 캐릭터를 연기하였는데요. 어, 두 캐릭터의 성격이 굉장히 대비되는 성격이라 연기하면서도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유진게임즈의 파라노이아, 버튜버 파라노이아 게임을 많이 응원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플레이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안에서 연기한 성우 이세레나, 저도 많이 많이 기억해주시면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유진게임즈의 버튜버 파라노이아 화이팅! 많은 플레이 부탁드립니다.